근대적 의미의 고고학이 시작된 이래. 자, 이거 지문 시작하기 전에 요 얘기만 좀 하고 잡, 잡아볼게. 일단 내가 전개 방식 중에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병렬, 비교, 시간순 지문이야. 그치? 이 병렬, 비교, 시간순 같은 경우는 어떤 항목을 나열한다는 점에서, 항목의 나열이라는 점에서 결국은 아이템 세기거든. 이 지문에 등장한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치? 음, 걔들이 어떤 놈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고 있단 말이야. 이 아이템들을 정확하게 세면 끝나는 지문들이지. 그러니까 병렬 같은 경우는 시간적인 질서는 없이 일 번, 이 번, 삼 번 항목, 사 번 항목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물어보고 있고, 비교대조 같은 경우는 일 번 항목과 이 번 항목의 공통점과 차이점 중심으로 물어보고 있고, 시간순 같은 경우는 일 번 항목, 이 번 항목, 삼 번 항목, 사 번 항목, 오 번 항목 나오면서 얘들 간에 나름의 뭐가 있는 거야? 질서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 시간순과 병렬은 사실상 같은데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시간순 같은 경우는 질서가 있는 거야. 그치? 어. 자, 이 지문은 일단 뭐 비교 지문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근데 요 생각을 좀 해보자. 이 인문에서 어떤 관점 비교가 등장하잖아. 그러면 새로운 게 등장하기가 좀 어려워. 인문학의 관점 비교, 인문학을 얼마나 빨리 푸느냐가 독서를 얼마나 빨리 먹느냐를 결정짓는다고. 그러니까 인문은 신이 돼야 돼, 인문 지문은. 두 가지 얘기해 줄게. 인문 지문이랑 법학 지문. 이거 두 개만 신이 되잖아. 그리고 신이 될 수 있어, 이 지문들은. 음. 왜냐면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소재의 베리에이션이 조금 있어. 그러니까 내가 다음에 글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거든. 비문학 뭘 어떻게 예측을 해. 어. 그런데 인문이나 법학 같은 경우는 이미 너무 많이 나왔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 인문학이나 법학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딱 있어. 그러니까 그 내용이 정해진 틀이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병렬 비교 시간순 이런 얘기했지. 이거는 그냥 모든 글에 등장하는 어떤 프레임들이지. 인간의 사고방식의 프레임이니까. 근데 인문이나 법학 같은 경우는 이 내용 자체가 가지고 있는 프레임이 있어. 법학 같은 경우는 뭐가 있어? 법 원칙. 법 원칙이 등장하면 뭐가 나와야 돼? 예외. 어. 사람을 찌르면 감옥 가지. 의사가 사람을 찌르면 감옥 가요? 그럼 누가 외과 의사 아니야? 음, 쌤 수술하면서 외과 의사를 볼 일이 좀 많아졌는데 외과 의사들 성격 장난 아니지?
그래.
장난 아니야. 과단, 왜 칼로 사람을 잘라야 되는데 얼마나 과단성 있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 어, 장난 아니야. 과단성 있어. 그러니까 난 아, 멋있더라고. 어, 근데 이 사람들은 사람을 매일 찌르지만 예외지. 어, <laughs> 그치? 어, 직업상 안, 자르, 안 찌를 수가 없지. 자, 이를테면 다른 사람 다리 자르면 불법이에요, 안 불법이에요? 원래는 불법이지. 근데 이 사람들은 예외지. 직무상 필요한 행위지. 어, 이런 거. 그러니까 원칙과 예외가 있는데 만약에 의사가 사람을 자르는 건 예외다라고 해버리면 그러면 사람을 죽이고 싶은 의사도 있을 거 아니야.
음.
간혹. 그러면 내 원수, 아, 나 의사가 된 김에 원수랑 갚아야 될까? 이럴 수도 있잖아. 어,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예외가 너무 세지면 원칙은 어떻게 돼? 무너지지. 그러니까 예외다가 뭐가 달려? 여러 가지 단서가 달리잖아.
직무상 필요한 행위라든지 직무상 행한 행위라든지 에다 뭐 처벌을 처벌하지 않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의료인의 의료행위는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럼 의료인이어야 되지, 첫 번째로.
네.
그 다음에 의료행위여야 되지.
네.
의료행위가 아닌 행위는 처벌 받겠지. 뭐 이런 거. 어. 그러니까 법 원칙과 예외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예외가 너무 세버리면 법 원칙이 무너지기 때문에 예외에다가 여러 가지 덕지덕지 단서를 갖다 붙인다고. 그러니까 법 자체가 이렇게 쓸 수밖에 없어. 이런 구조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법이라는 게. 그러니까 법이, 법 지문이 등장하자마자 아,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다라는 걸 예상도 할 수 있고, 심지어 소재도 한정적이지.
네.
그래서 인문이랑 법을 먹어야 돼. 인문이랑 법을 먹어야 돼. 수능도 그렇고 리트도 그렇고 인문이랑 법을 먹어야 돼. 물론 이제 좀 상위권으로 갈 거면 또 먹어야 되는 소재들이 몇 개 더 있긴 해. 어. 근데 가보면 지금 인문에서 이 지문 들어가기 전에 내 기본적인 얘기만 좀 할게. 단속적이거나 연속적인 거, 이거 사실 절대와 상대의 싸움이라고 볼 수도 있다. 인문학에서 제일 많이 나온 싸움이 절대학과 상대학의 싸움이지. 절대주의자들은 맨날 뭐라 그래? 진리는 존재한다.
네.
상대주의자는 뭐라 그래? 진리는 합의하는 것이다. 진리는 찾아봐야 되는 것이다. 진리는 지 눈의 안경이다. 맨날 이거 갖고 싸우는 거잖아.
네.
역사학자들 절대, 상대. 그러니까 절대 상대라는 프레임은 항상 인문학에서 끌고 갈 수밖에 없는 프레임 아니야?
네.
단속 연속이라는 것도, 단속적이라는 거는 얘네가 지금 유형이, 자, 이거 좀 가볼게. 사회 지문에도 연결되는 게 어떤 질적 변수라는 게 있으면 남자와 여자라는 거, 야, 중간에 있어? 아, 얘는 남자 삼십 퍼센트, 여자 칠십 퍼센트.
아니.
그럼 얘 친구는 남자 사십 퍼센트, 여자 육십 퍼센트. 없지? 딱 잘리잖아.
네.
아, 물론 이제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념적으로는 어, 질적 변수는 남녀가 깔끔하게 잘리지.
네.
음, 이거는 중간이 없잖아. 그런데 양적 변수라는 거는 어떤 사람이 키 백팔십삼이야. 백팔십삼과 백팔십삼이 아닌 사람들만 존재하니? 이 중간은 없어? 이 중간에 지점이, 점이 하나도 없어? 백팔십이 점 구 없어? 백팔십이 점 팔 없어?
있어.
존나 연속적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고. 키 큰 사람, 키 안 큰 사람. 내가 백팔십삼부터 키 큰 사람이라고 친다고 쳐보자.
네.
그럼 이건 사실 굉장히 애매한 지점에서 내가 개념을 임의로 나눈 거 아니야? 왜냐면 원래 본질적으로 무슨 변수였기 때문이야? 양적 변수였기 때문이야. 양적 변수는 바꿔라면 무슨 적이야? 변수의 측정값이 연속적이야. 질적 변수 같은 경우는 단속적이라고. 연속성이 없어.
내가 남자를 일, 여자를 영으로 배분한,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어, 또 어디 가서 쳐맞을 거야. 숫자도 함부로 배정하지 말자. 자, 남자를 삼, 여자를 사로 배정한다고 쳐보자. 주민등록증이랑 똑같이. 어. 야, 삼, 사로 배정하는 순간 남자가 여자의 사분의 삼이야? 그치. 이거 되게 얼마나 이상한 논리인지 알겠어? 어, 쌤, 응? 인증 보면 남자는 삼 대 있잖아요. 어. 여자는 사 대 있잖아요. 어. 자, 그러면 남자는 여자의 사분의 삼이에요. What the fuck? 이 값은 이미 배정한 숫자지. 숫자가 의미가 있는 게 아니지. 이런 걸 뭐라 그래, 그냥 순전히 표기다. 표기일 뿐이지. 실제로 양적 데이터가 아니지.
네.
근데 얘가 백팔십이 점 팔이라는 건 실제로 측정한 값이지.
네.
얘가 만약에 일팔이팔짜리라는 건물이 있으면 이 건물의 진짜 십분의 일이지 얘는.
네. 네.
십분의 일 맞지?
네.
그러니까 이거 이미 배정한 숫자가 아니지. 이건 측정값이지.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 데이터. 선생님, 그럼 이미 배정한 숫자는 뭐라고 얘기해요? 이런 걸 질적 데이터에 숫자를 배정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이 정도가 양과 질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들이야, 쭉. 그러니까 사회과학 지문으로 넘어가서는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평가하고 측정하느냐의 얘기로 넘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인문학에서는 이게 단속적이냐 연속적이냐의 싸움으로 이어질 수 있다.
네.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단속적이라는 얘기는 바꿔라면 단속적으로 분류하는 애들은 사실 절대주의 좀 가까운 애들이야.
음.
연속주의로, 연속적으로 분류하는 애들은 약간 상대적으로 보는 애들이야. 자, 이 얘기까지 내가 배경식으로 깔고 들어가 보자. 선생님, 배경식이 왜 중요한가요? 존나 중요해, 인문지문은. 인문지문 배경식 없이 읽는다? 그래, 힘내봐. 그냥, 그냥 struggle 하는 거야. Always. 그 자리에서 계속 hustling 하는 거지. 음. 근대적 의미의 고고학이 시작된 이래 고고학자들은 수집과 발굴을 거쳐 유물을 분류하고 유물 사이의 시공간적 관계와 그 변화를 추정하여 이를 과거 인간의 행위와 관련되어 해석하려고 했다. 여기까지는 뭐 그냥 고고학이라는 거에 대한 소개 아닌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이 뭐예요? 그럼 고고학 소개지.
네.
어, 이때 유물 분류를 바라보는 시각은 크게 보아 어머! 유형론과 어머! 개체론으로 나눌 수 있다. 전개 방식 뭐야? 비교대조네. 게다가 빵빵론이니까 이거 이 자식들 무슨 비교하고 있는 거야? 관점 비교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유형론 애들이 할 법한 얘기랑 개체군 애들이 할 법한 얘기를 구별하기만 하면 되겠지?
네.
인문지문의 핵심이 이거야.
네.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일사천리라고 존나 빨리 풀 수 있다고. 자, 초기 고고학 유, 연구를 주도하면서 기본적인 분류 체계를 세운 사람이 유형론자들이고, 초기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아. 얘들이 먼저다. 이들은 분류를 위해 먼저 유물이 가지고 있는 인지 가능한 형태적 특질을 검토하여 그룹을 짓는다. 그룹을 짓는다. clustering 한다. 이 정도 기억하면 되겠지. 형식이란 용어로 개념화되는 본질적이고 형태적인 특징. 그러니까 본질적이고라는 단어가 벌써 절대주의자의 특징이잖아.
절대주의자들 못 찾아. 본질. 그래서 본질주의자와 반본질주의자의 논쟁 이런 거 수능에 나오잖아. 그러니까 수능에 등장하는 그런 프레임들이 날아가는 게 아니야. 형, 형태의 특징 그리고 중심적인 경향성을 찾으면 하나의 뭘 만들어? 유형으로 만들어버리지.
네.
이 작업은 특정한 가운데 하나의 공통적인 가진 여러 유물 가운데 원형이 된 유물을 확인하고 이 유, 유물을 이상적인 기준으로 삼아 다른 유물들을 비교한다. 원형이 되는 유물 이 정도 잡으면 되겠지. 각각의 유형 안에 개별적인 유물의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건 변이라고 보는 거지. 됐어? 그럼 뭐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변이가 있다고 마련이지만 그것은 새 유형을 설정할 정도로 본질적이라고 판단되지 않는 한 그냥 뭐라고 인식한다?
편차.
편차. 이 변이와 편차라는 걸 잡을 수 있겠어?
네.
그러니까 이거 혹시 이기론 기억나?
네.
응. 이기론에서 공자님과 나는 동일한 뭘 공유하고 있어? 이. 근데 나는 왜 성격이 이 모양이야?
기가.
기가 달라서. 그렇지. 그래서 나는 뭘 교정해야 돼? 기질을 교정해야 되지. 그러니까 공자님이 프로토타입이라면 나는 뭐야? 편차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므로 이들은 유물의 모든 변화를 한 유형에서 다른 유형을 바뀌는 변환이라고 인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결국은 다 뭐야? 질적 변화만 있는 거지. 이거 이해 갔어요?
네.
음. 이런 관점은 유형의 구분, 유형 사이의 경계 설정 및 순서 지움을 통해 시간적인 연쇄나 뚜렷한 문화적 공간의 경계를 가진 집단을 구별할 수 있는 근거를 결정적으로 기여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는 그냥 읽으면 이해할 수 있는 얘기지. 어, 그렇지만 실제 관찰되는 개별 유물의 형태는 연속적인 경우가 많다. 이걸 밑줄 그으면 되겠지. 그렇지만 실제 관측되는 것은 연속적인 경우가 많다. 또한 유형론자들은 단속적으로 파악해서 자체적이고 내부적인 진화의 과정에 대한 고려를 배제한 채, 그러니까 얘는 뭘 무시했어? 내부적인 고, 진화의 과정은 무시했지. 그냥 뭐로만 생각했어? 외부로부터 유입만 생각했지?
네.
더구나 유형론 접근 방법을 취할 경우 상사성과 상위성을 단순 비교밖에 할 수 없다는 단점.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뭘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얘 기능이잖아. 쌤이 기능은 사실 딱히 밑줄을 긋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 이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관점의 장점이잖아, 사실은 여기가. 그치? 어. 그러니까 장점이 있으니까 이런 관점이 등장했겠지. 그러니까 얘네 뭐 한다라는 정도 알면 바로 장점까지 연결되는 거고, 이 단점 정도는 따로 표시해줄 필요가 있겠지.
네.
음. 뭐야? 일. 실제로 데이터를 측정해보면 연속적인 경우가 많고, 이 번. 맨날 외부에서 유입으로만 판단하지.
네.
세 번째는 일단식으로 연구하면 맨날 단순 비교밖에 안 되겠지.
네.
어, 이렇게 가면 돼. 자, 이러한 문제점들 때문에 고고학자들은 또 다른 시각에서 유물 분류를 시도하였다. 이게 무슨 논적 사고방식이야?
개체군.
개체군적 사고방식이다. 개체군론자들은 유물의 본질적인 특징이란 실재하는 것이 아니며, 그러니까 이게, 자, 스톱, 여기 찍찍 긋고 사이드로 빼가지고 이거 기출문제에서 뭐랑 겹치냐? 이거 메타 인지 강화훈련 삼십이에 나오는 지문이잖아.
음.
본질주의와 반주, 반본질주의. 일사 수능. 수능이었나? 유월이다. 일사 유월.
됐어요?
네.
그래서 본질주의와 반본질주의라는 이 지문을 읽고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이 지문의 내용이 결국은 기출 스택을 통해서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네.
중심적인 경향 또는 관찰의 결과일 뿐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니까 얘는 무슨 주의야? 상대주의지. 이해갔어요?
네.
여기까지가 지금 본질주의자 애들이라면 유형론 애들, 이 개체군론 애들은 개체군론 사고는 색깔을 좀 바꿔주는 게 좋겠지. 그러니까 얘들은 상대주의자지.
네. 네.
개체군론적 사고방식은 본질적 특징이라는 것은 실제 하는 것, 실제 exist지 하는 것이 아니다.
네.
그냥 관찰된 결과일 뿐이다. 특히 이들은 중심적인 경향성은 유물의 수와 기준에 따라서 얼마든지 중심적인 경향이라는 건 변동 가능하다. 따라서 이들의 유형이 유물 자체의 고유한 본질에 따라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관찰을 통해 추론된 것일 뿐이며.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야. 그러니까 절대주의 애들은 맨날 뭐라 그러냐면 이 도기 안에 얘 본질이 실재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네.
음, 얘 특징이라는 것이 실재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상대주의자 애들은 맨날 뭐라 그래? 야, 이건 얘 머릿속에서 상상이야. 이 유형이라는 것은 얘의 상상이야. 얘의 주관적인 판단이야. 이렇게 바라보는 거지. 그러니까 상대주의자 애들은 인지를 중요시 여기고 절대주의자 애들은 뭐를 중요시 여겨? 개체를 중요시 여기지. 개체 특징. 됐어요? 네, 이렇게. 연구자가 자신의 목적에 따라 고안한 도구일 뿐이라고 주장한다. 존재하는 것은 사물의 상태를 의미하는 현상과 변이뿐이야. 그러니까 이 본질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얘 망상이지.
네.
그냥 도기만 존재하는 거지.
네.
음. 개체군에 따르면 유형 내에서 대표할 수 있는 형식의 유물 원형은 실재하지 않는다. 따라서 이들은 변이에 관심을 집중한다. 관심은 뭐야? 자, 원형은 없기 때문에 변이를 바라보지. 그래서 점점 많아지다가 서서히 소멸한다. 변화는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고 변이의 빈도는 시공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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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변이의 빈도 변화와 특정 변이들의 차별적인 지속을 강조한다. 이거 사실은 읽을 필요도 없어. 그냥 쭉 그냥 변이가 빈도가 높아지면 그걸 특정한 유형으로 친다라는 얘기를 계속 다른 방식으로 전달하고 있는 것 뿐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떤 정보적인 가치가 없는 내용들이야. 앞에서 했던 얘기를 그냥 계속 풀어서 얘기하는 것 뿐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딱 듣고 어 이거 변 뭐야, 그냥 빈도가 높으면 하나의 유형으로 쳐버리는 거네. 그치?
음.
이해갔어?
네.
어 그리고 쟤는 단속적이고 얘는 연속적이지. 그거 뭐 말고는 끝이야. 일단 둘의 관점을 내가 비교할 수 있잖아 지금.
네.
이 상태에서도 저 세 문제 다 풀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쓸데없이 지문을 더 읽으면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개체군자는 이런 변이에 빈도 변화를 통해 blah blah 변화와 차별적인 지속을 유동성과 유동성 선택. 그러니까 인문학은 어쨌든 용어이기 때문에 용어만 표시해주면 되겠지. 유동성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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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작위 변화 이런 현상이고 선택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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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적으로 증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양적으로 증가하는 것 이거 모르겠니? 머릿속에서 이런 그림이 떠오르면 되겠지. A 유형의 토기가 막 이게 존나 증가하면 A처럼 생겼다, A 유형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이 와중에도 다른 생김새의 토기는 있는 거야. 얘가 이 중심적인 경향성이 있으면 B 유형의 토기라고 사람들이 그냥 이름 붙이는 것 뿐이지.
네.
음. 이러한 시각의 차이가 실제 조사 과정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보면 흥미로운, 실제 조사 과정이니까 여기서 자를 수 있겠지. 앞에까지는 이론적인 얘기를 했던 거지. 마지막 단락, 마지막 단락에 적용 얘기하고 끝나는 경우 많지.
네.
자, 살펴보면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고고학자들은 새로운 유물들이 발견되었을 경우 그중 일부에 대한 직접적인 관찰을 통해서 형태적 특징을 파악하고 유형이나 배경 설정에 중요한 중요 속성들을 설명한다. 그래서 뭐해? 속성의 유무가 blah blah 해서 유형을 배정 또는 설정하지.
네.
유형이 둘 이상이라면 복수의 유형을 시공간적으로 배열해서 의미 해석을 시도하고 연구자가 blah blah 시간적인 선후관계와 배열을 주장한다. 반면에 각 유형의 변화 과정을 구체적으로 확인하고 싶다면 여기 다 사실 별 의미 없는 구간이야. 그냥 쭉쭉 읽으면 돼. 시공간상에 배열된 유형 내의 변이들을 주목해서 변이들의 빈도와 상대적인 비율을 측정하고 지속적으로 사용되는지에 주목한다. 고고학자들은 유물의 분류에 대한 입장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실제로는 자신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따라서 양자의 방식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거나 적절히 혼용해서 사용한다. 끝. 뭐 해서 사용한다고?
음.
혼용해서 사용한다고. 끝. 위글의 내용과 부합하지 않은 것은 유형론적 사고방식 애들은 유형이 본질적이라고 생각하겠지.
네.
이걸 관점으로 생각하면 그냥 바로 풀 수 있는데 내용일치로 풀면 가가지고 시- 확인해 봐야 되잖아.
음.
얘가 할 만한 얘기지, 유형론적 사고방식 애들이. 그럼 그냥 날려. 유형론적 사고에서는 변- 본질이 바뀌는 것. 본질 날려. 편차는 중요하지 않지.
네.
날려. 개체군상의 실제, 실제! 이거 유형론 용어 아니야?
음.
그러니까 날리라고. 틀렸잖아. 답 몇 번이야? 사 번 끝. 관점으로 풀어야지. 그러니까 이걸 자꾸 내용일치로 풀어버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리고 오답률이 올려 올라가 이렇게 되면.
음.
그러니까 지금 두 명이 싸우고 있지.
네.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이 할 법한 얘기를 고르면 되는 거잖아 지금. 이거 이해 갔어?
네.
그러니까 쌤이 왜 자꾸 이 지문에서 내용을 자꾸 날려가면서 독해를 했던 건지 이해가 가?
음.
어. A가 할 법한 얘기가 아닌 거. 그러니까 내가 이를테면 어떤 문장을 딱 읽어. 그러면 이게 민주당이 말한 건지 국민의힘이 말한 건지를 내가 사실관계를 확인할 필요가 없다고.
음.
딱 보면 국민의힘이 말했겠지.
얘가? 어, 딱 보면 아, 이런 거 있잖아. 통치는 대통령의 권한이다. 뭐야? 누가 한 말이야? 국민의힘이 했겠지 지금.
음.
얘가 고유 권한이다. 고유 권한이라는 얘기는 대통령을 존중하라는 얘기 아니야.
음.
그럼 지금 대통령 누구야? 국민의힘에서 배출했잖아.
음.
그럼 당연히 국민의힘이 했을 법한 얘기 아니야? 라고 추정하는 거야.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걸 가가지고 이 문장을 검색한 다음에 누가 말했지? 아, 이 사람이 국민의힘이구나. 아, 국민의힘에서 말한 거구나. 병신 같은 사고방식이잖아. 딱 들었으면 어, 국민의힘이 할 법한 얘기네. 어, 그렇지? 응. 그래서 내란이란 단어는 함부로 쓰는 단어가 아니다. 누가 했겠어? 윤석열 변호인이 했겠지.
음.
어, 그러니까 내가 굳이 가가지고 찾아보지 않아도 되겠지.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어떻게 알아? 관점으로 인식하고 있잖아. 둘이 상대적으로 싸워서 한쪽에선 윤석열 날리려고 하고 한쪽에선 윤석열 지키려고 하고 아까 지금 다이, 다이다이 뜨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인식하기가 편해. 이렇게 맞다이 뜨고 있으면 어떤 문장이 딱 뜨면 아, 이거 민주당에서 했구나, 했던 얘기구나. 아, 이거는 탄핵 찬성이 한 얘기구나. 이쪽은 탄핵 반대가 한 얘기구나 라고 순식간에 분류가 가능하지. 왜 비문학 독해는 그렇게 안 하냐고. 비문학 독해도 똑같아. 유형론적 사고방식 가진 애랑 개체군론적 사고방식 가진 애랑 대화가 되겠니? 안 통하지. 유형론적 사고방식 가진 애는 애가 딱 독이의 유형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선생님, 이렇게 생긴 유형은요? 아, 그건 씨발 변이야. 변이 무시해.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네.
어, 어 선생님 얘는요 손잡이가 두 개 있다 그랬는데 하나밖에 없는데요? 장애야.
어.
어, 장애 토기야. 이게 떨어진 거야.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개체군론 사고방식에는 뭐라 그래? 야, 그냥 빈도가 달라지는 거야. 그 최, 최고 빈도가 높은 애를 그냥 우리가 유형이라고 분류하는 것 뿐이지 뭐. 라고 얘기하는 게 개체군론 사고방식이지.
네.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실제 하는 형식이라는 말 자체가 개체군론적 사고방식에서는 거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 단어 자체가 개체군론적 사고방식을 따라가다 보면 실제 하는 형식이라는 말 자체가 거슬려야지.
네.
내가 이렇게 사고할 수 있는 이유는 뭐야? 이게 무슨 지문이기 때문에? 비교대조 지문이기 때문에. 인문학에서 비교대조 지문 같은 경우는 관점 비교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날려버릴 수 있다고 이렇게.
네.
됐어요? 그래서 그냥 사 번 끝이야. 뭐 빈도수 증가를 의미한다. 뭐 당연한 얘기고. 글쓴이가 동의할 만한 얘기는 야, 둘 중에 어떤 게 더 경험적 증거를 갖고 왔다는 얘기는 없지.
네.
어. 그러니까 이거 가서 확인하려고 하지도 마, 제발.
음.
경험적 증거를 더 갖고 왔다는 얘기는 도기가 더 많다는 얘기 아니야.
네.
딱 봐도 글의 핀트에서 벗어났지.
네.
그러니까 가서 사실관계를 확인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지금 욕은 할 수 없고, 어, 어, 욕하자. 병신이야. 이걸 찾으러 가는 순간 저는 아, 저는 독해를 실패하겠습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이걸 왜 찾으러 가? 지금 도기가 경험적 증거잖아. 경험적 증거라는 단어를 추상적으로 떠올리고 있기 때문에 일 번 선지 같은 거를 찾아보고 있는 거야.
음.
지금 얘네가 뭘 갖고 얘기하고 있어? 토기, 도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도자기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대상을 구체적으로 기억할수록, 구체적으로 인식할수록 일 번 선지 같은 걸 봤을 때 어 도자기 얘긴데? 라는 걸 바로 기억할 수 있지. 더 많은 도자기를 갖고 있어? 유형론적 사고방식이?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졌지. 자, 실제 조사 과정에서는 이게 마지막 단락 얘기지.
네.
유형론적 사고와 개체군론적 사고 기준이 상보적으로 서로 동시에 사용되고 있다. 다음 몇 번이야? 이 번 끝. 마지막 단락 주제잖아 이거. 그거 이거 읽을 필요 있어 없어? 없지. 백구십팔 번 가보면 특정 지역에서 발견된 유형의 A, B. 그러니까 이거 전형적인 이제 또 도자기 얘기할 거 아니야.
네.
A는 뭐 각진 있고 얘는 둥근 입구. 이 정도 가면 되겠지.
네.
자, 어떤 유형론자는 새로 발견된 토기가 새로 발견된 토기가 뭐래? 뭐 입구에 각진 입구래. 각진 입구에 주목해서 A로 분류할 그럴 수 있겠지, 유형론자들은.
네.
음. 손잡이가 있는 것에 주목해 B. 왜? B는 두 개의 손잡이, 얘는 손잡이 한 개, A는 손잡이가 없어. 그럼 손잡이에 주목하면 B로 분류하겠지? 끝. 어떤 유형론자들은 그러니까 이걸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전에 전에 내가 이거 좀 가볼까? 어떤 유형론자는 유형으로 분류하겠지. 어떤 유형론자들은 새로운 유형의 설정을 고려하겠지. 어떤 유형론자들은 외부에서 들어왔다고 생각하겠지.
네.
어떤 개체군론자는 점진적인 변이라고 생각하겠지. 어떤 개체군론자들은 중요한 의미가 없다고 보아 한쪽으로 분류하겠냐? 그럼 몇 번? 오 번 끝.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전에 유형론자가 할 법한 얘기인지 개체군론자가 할 법한 얘기인지를 생각해보라고. 그냥 답이 오 번이지 바로.
네.
안에 중간에 내용 알바 아니야. 내가 알바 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그냥 무슨 비교 문제야? 관점 비교 문제라니까. 그래서 쌤이 너한테 보내준 내 필기 보면 알겠지만 존나 간략하지. 거의 필기가 없어 이런 지문도 보면. 그냥 어? 관점 비교네? 끝난 거야 이 지문은. 이거 진짜 이 분 안에 순삭 가능한 지문이야 이건.
음.
그러니까 인문학에서 관점 비교가 등장하는 순간 너한테 준 거야. 아 먹어, 먹어 이거 빨리. 해치우고 넘어가세요. 근데 못 넘어가잖아. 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자빠졌으니까. 민주당이랑 국민의힘이 싸운대 지문에서. 너 사실관계 일일이 확인할 거야? 진짜 개꿀인 문제, 이거 완전 개꿀인 문제인 거야. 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봐. 지문에서 A와 B가 싸우고 있어. 그러면 네가 해야 되는 건 간단해. 여기 등장하는 선지가 A가 할 법한 얘기인지 B가 할 법한 얘기인지를 분류만 하면 되는 거거든.
네.
그럼 A라는 사람의 관점을 이해하는 데 집중하고 얘랑 B랑 뭐가 차이 난지를 네가 이해했다면 끝.
리트 세 문항이 끝나버리는 거야, 순식간에. 쉽죠? 그래서 관점 비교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적용해야 되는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버렸어. 그러니까 지문의 내용을 막 역사학은 어쩌고저쩌고 뭐 역사학은 뭐 정반합이고 이런 역사학을 하는 게 아니잖아. 이거 역사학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이거 뭐야? 유물론 이거 뭐냐? 그 고고학 하는 것도 아니고 이 고고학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 다 헛소리야. 헛소리라고. 이거 아카데믹하게 접근하라고 주는 거 아니야. 그냥 지문이지. 그러니까 지문 자체의 논리를 순식간에 삭제할 수 있어. 관점 비교 지문. 됐어요?